올해 특별히 저희 본당에서 좀 뭐 제가 더 강조했습니다만 이 희년을 맞이해서 말씀과 더욱 가까워지고 어, 지난 대림 시기부터 쭉 이어서 말씀을 매일같이 조금씩 읽고 묵상하자, 성서 전체 한 권을 잘 좀 품어보자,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매주일 성서를 이어오고 읽어오면서 벌써 요한복음까지, 창세기에서부터 요한복음까지 쭉 읽어왔는데, 바로 그 말씀이신 그리스도, 그분을 마리아는 자신의 품에 안게 된 것이죠. 그리고 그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하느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태어나게끔 하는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. 같은 믿는 이들로서, 같은 인간으로서 우리도 오늘을 살아가면서 바로 이 말씀을 우리가 내 안에 품을 때, 내 안에 잘 받아들일 때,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될 때, 우리는 말씀을 듣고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성모님이 들었던 것처럼 바로 그런 사람이 참 행복하다라는 그 선언에 오늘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이죠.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오히려 행복하다. 누가 내 어머니요, 누가 내 형제냐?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행복의 주인공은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. 바로 그 말씀을 품은 성모 마리아처럼 오늘을 사는 제이의 마리아가 되는 것이죠. 제자들이 예수님이 붙잡혀가고 십자가를 지게 되자 모두 도망갔습니다. 그러나 그 십자가 상에서도 끝까지 아드님과 하나가 되어 죽음의 순간에 이르기까지 마리아는, 그의 어머니는 함께 하십니다. 말씀의 잉태에서부터 그 말씀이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 순간까지, 그래서 통고의 어머니라고도 우리는 마리아를 호칭하지요. 그리고 그러한 모든 과정을 마치고 마침내 지상 여정을 다 하고 하늘에 들어올림을 받으셨다고 교회는 전해, 전하고 우리에게 믿을 교리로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.